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어, 어느새 또 오전 시간이 다가왔네요. 어, 비가 막 폭우가 쏟아지더니 어, 날씨가 좀 이상해지더라고요. 보니까 막 천둥 번개 치고 음, 난리 법석이었는데 어, 지금은 끝났고 이제는 뭐 또 햇빛이 쨍쨍 찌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참 신기합니다. 아, 또 귀뚜라미 울음소리 또 신나게 들리고 있습니다. 아, 오늘 볼까요? 그 뉴욕 증시 어, 소비 심리 약화에 투심이 좀 엇갈렸다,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미국의 소비자 심리 지수가 음, 악화가 되다 보니까 음, 산업하고 이 소비재 업종 중심으로 투자 심리가 좀 약해졌어요. 어, 반면에 기술업종은 금리 인하 기대감이 유지되면서 강세를 좀 이어갑니다. 어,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지수는 전장보다 이백칠십삼 점 칠팔 포인트 밀려서 사만 오천팔백삼십사 점 이로 거래를 마감했는데 에스앤피 오백도 전장보다 삼 점 일팔 포인트 내려서 어, 육천오백팔십사 점 이구, 음, 나스닥도 구십팔 점 공삼 포인트 올라서 이만 이천백사십일 점 일공에 장을 마쳤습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은 이날도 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죠. 오늘도 어, 나스닥은 종가 기준으로 사상 최고치였습니다. 어, 장 초반 증시는 숨고르기 양생인데 어, 전날 발표된 그 팔월이죠. 팔월 그 씨피아이 결과를 그 좀 소화하면서 음, 보합권에서 좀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미국 소비자의 경제 신뢰도를 반영하는 이 소비자 심리 지수가 시장의 전망을 하회하다 보니 어, 경기 변화에 민감한 경기 순환주, 음? 순환주 이 위주로 투심이 좀 악화됐어요. 미시간대에 따르니까 구월 소비자 심리지수 예비치가 오십오 점 사, 어, 전달 대비 이 점 팔 포인트 하락을 했고, 어, 시장의 전망치도 밑돌았습니다. 이렇게 미시간대 조엔 미시간대에 보니까 디렉터가 이 저소득하고 중산층 소비자들이 경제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를 보였다. 이 소비자들은 경기와 노동시장, 어, 인플레이션 등 경제 전반에 걸쳐서 여러 취약점을 계속 지적을 하고, 지적을 하고 있다고 짚었습니다. 어, 그리고 소비심리 악화에 이 다우지수를 구성하는 종목은 기술주를 제외하면 대부분 내렸는데, 어, 비자 카드, 음, 아이비엠, 세일즈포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머크, 암젠 모두 음, 이 퍼센트 안팎으로 떨어졌죠. 어, 그리고 소비자들은 점점 더 경제 비관적인 태도를 보이죠. 음, 연말연시 쇼핑 시즌까지 아직 시간이 있지만 현재로서는 소비재 그 사업체의 상황이 실망스러워 보인다고 언급을 합니다. 하지만 기술주는 전반적으로 강세였다. 음, 기술주 강세였습니다.
어, 시가총액 일조 달러 이상의 거대 기술 기업은 아마존을 제외하면 모두 올랐네요. 어, 테슬라는 전날 육 퍼센트 상승한 데 이어서 이날도 칠 점 삼육 퍼센트 뛰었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에이아이 분야로 사업 비중이 옮겨갈 것이다. 그런 기대감이, 음, 주가를 뒷받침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네요. 어, 반면에 오라클, 오라클은, 어, 이날도 오 점 공구 퍼센트 떨어지면서 단기 급등 이후 매도세가 좀 이어졌고, 어, 시총은 팔천삼백억 달러까지 내려왔습니다. 어, 삼십육 퍼센트 폭등했던 그 십 일의 시총, 음, 구천삼백삼십억 달러에서 이틀 사이에, 어, 일천억 달러나, 일천억 달러나 감소를 했다는 겁니다. 업종별로 기술과 통신 서비스, 유틸리티, 임의 소비재 상승을 했고, 어, 의료 건강은 일 점 일삼 퍼센트 내렸습니다. 어, 미국의 컨텐츠 제작사죠. 워너브로스 디스커버리가, 어, 전날에 이십구 퍼센트 폭등한 데 이어서 오늘도 와, 십육 퍼센트 넘게 급등했네요. 이 파라마운트 스카이댄스가 워너브로스의 인수를 준비 중이다. 이런 <clears throat> 소식이, 어, 매수 심리를 자극을 했고, 이 파라마운트 스카이댄스 주가도 칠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이 워너브로스를 인수하면은, 인수하면은 시장 지배력이 강해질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음, 반영된 거죠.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인공지능 산업 기대감으로 사 퍼센트 <clears throat> 넘게 오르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 툴에 보니까 연방기금금리 선물시장에서, 음, 십이월까지 기준금리가 칠십오 비피 인하될 확률은, 어, 칠십오 점 칠 퍼센트로 반영이 됐죠. 어, 전날 마감 무렵에 팔십일 점 이에서 하향 조정됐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는, 어, 전장 대비 영 점 삼사 퍼센트 올라서 십사 점 칠육을 가리켰어요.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미국장은 뭐 잘 버텼어요. 잘 버티고 그리고 최고점 찍고, 음, 현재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어, 근데 다우지수가 좀 빠졌죠. 영 점 오구 퍼센트 정도 빠진 게 좀 아쉽고, 음, 에스앤피 약보합으로 까졌습니다. 어, 나스닥 종합은 영 점 사오, 나스닥 백 영 점 사이 퍼센트. 어, 필라델피아, 어, 드디어 육천을 돌파했다. 어, 장중에는 육천이십일 점 칠육까지 갔었는데, 아, 그래도, 어, 육천을 돌파했다는 게 참 마냥 신기하네요. 예전에 뭐 삼천삼백, 뭐 삼천오백 이렇게 가, 내려갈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육천이잖아요. 제가 있지 않습니까? 꾸준하게 떨어질 때마다 모은, 모으신 분들은, 어, 지금쯤 재미 보고 있어요. 입이 어떻게 찢어질 겁니다. 좋아서.
꾸준하게 모아야 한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늘 얘기하는데, 음, 매달 뭐 삼십에서 막 오십만 원 정도 뭐 적금식으로 연금 계좌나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계좌에다 그냥 꾸준하게 모으시라고요. 음? 꾸준하게. 뭐 미국 지수 추종하는 이티에프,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오백이랑 나스닥 백만 그 두 가지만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그거 해가지고 한 삼, 사 년 동안 수익 안 난 사람 하나도 없어요. 다 수익이야. 어? 다 원하는 만큼 수익 나고 있습니다. 차곡차곡 모으세요. 그러면, 어, 예금 이자보다도 훨씬 높습니다. 훨씬 높아요. 근데 그걸 알면서도 못하는 건지 좀 답답하더라고요. 어, 그렇다 해서 모든 돈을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정 금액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예금 보유하고 있을 때 예금, 예금해야 돼요. 현금 갖고 있어야 합니다. 이 주식 투자 몰빵 때리는 것도 굉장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어, 절대로 몰빵하지 마시고 제가 이야기한 대로만 꼭 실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엔비디아는 영 점 삼칠 퍼센트, 브로드컴 영 점 영칠, 티에스엠씨, 어, 영 점 일육, 에이에스엠엘 일 점 이일, 에이엠디 일 점 팔육, 퀄컴 영 점 이 퍼센트 올랐네요. 어, 마이크론도 사 점 사 퍼센트. 야, 요즘 마이크론 날아다니네요. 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영 점 구오, 에이알엠 이 점 육 퍼센트 빠지고, 램 리서치 일 점 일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대체적으로 그래도 뭐 좀 올랐어요. 질끔질끔. 하여튼 마이크론이 좀 많이 뛰기 때문에, 어, 하이닉스가 좀 많이 또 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음, 삼성전자도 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오전 시간 보내시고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